자, 일단은 증시가 연준의 잭슨홀 미팅 서프라이즈가 나온 덕분에 증시 막판 반등으로 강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돼서 또 분위기가 바뀌는 건지 관련된 수혜주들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증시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주 동안 사실 주 초반에는 악재들이 더 많이 부각이 돼가지고 막 5일 연속 하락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그랬었어요. 뒤에서 좀 더 말씀드릴 거지만 지금 이번 사이클의 주도주인 팔란티어가 갑자기 급락하면서 공매도 보고서가 나오고 고평가론이 나오고 걱정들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막 엔비디아도 주요 반도체 생산 중단 핑계로 또 하락하기도 하고, 또 AI 버블론 관련해서 MIT 보고서가 나오고 샘 알트먼이 버블이다 막 이러면서 그런 것들 악재를 막 부각시키면서 좀 빼다가 그냥 막판에 주 후반부에 잭슨홀에서 갑자기 이제 저도 사실 이렇게까지는 예상을 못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여기 보시면 하락 베팅한 곰들이 이렇게 지금 할 말을 잃고 놀라가지고 혼비백산해 있는 모습이고, 강세장을 뜻하는 황소를 타고 지금 파월이 손을 치켜들고 있는 그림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간으로 0.3% 반등하긴 했는데 사실은 이제 하락하다가 상승 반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주 중요한 핵심 발언들과 메시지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생각보다 시장 예상보다 더 완화적이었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물론 부정적이고 매파적이고 그런 부분도 있었지만 시장이 집중한 포커스는 요 크게 네 가지인 것 같아요. 일단 기조 전환을 했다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연준의 단어 하나하나보다 이렇게 방향성이 중요한 건데 방향이 전환되었다, 기조가 전환되었다, 요게 포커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연준이 두 가지 의무가 있는데 물가는 오르는 거는 일시적일 것 같다. 이걸 처음 언급했습니다. 연준 의장이 맨날 물가 가지고 혹시 모른다 혹시 모른다 지켜봐야 한다 그랬는데 처음으로 일시적인 말을 했다는 것도 엄청난 서프라이즈고요. 이것도 한 발 물러선 거고, 그러면서 동시에 고용이 하방 위험, 고용이 무너질 위험이 증가하고 있다. 급격하게 해고가 늘어날 수 있고 실업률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균형이 약간 위험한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정책의 기조 조정이 필요할 수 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한다 이런 말을 한 건 아닌데요. 약간 말장난을 칩니다. 해석할 여지를 남겨두는 발언들을 하는데 그래도 시장은 말 그대로 여지가 있다, 금리 인하 할 수 있다라는 파월의 발언을 항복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물가 뭐 이런 거에 집중하기보다는 경기 둔화, 경기 침체 막는 데 집중하겠다. 그러니까 당연히 선제적 금리 인하로 해석되면서 증시가 강하게 반등한 모습이었습니다. 환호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요건데요. 이게 설명하려고 그러면 뭐 사실 1시간 동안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어려운 내용인데 짧게 설명드려서 5년 동안 유지해왔던 연준의 빡빡한 물가 관리 체계를 폐지하고 원래대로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물가 관리하겠다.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조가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물가를 타이트하게 관리하기로 정책 목표를 설계했었는데 그것도 폐지하겠다라고 했으니까 시장에서 당연히 좀 좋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정도만 알아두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 유동성 기대감 커졌고, 그래서 잠깐 말씀드리면 연준 의장이 말했듯이 지금 제가 지난 8월 초에 고용지표 이렇게 나쁘게 나온 건 역대급이고 이 정도인 걸 먼저 알았다면 연준이 금리 인하 하고도 남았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연준 의장도 이렇게 지표가 대폭 나쁘게 나올 줄은 몰랐다 하면서 요걸 얘기했고, 고용이 무너지려고 한다, 위험하다, 경기침체 오게 할 수 없으니까 연준의 의무 중에 하나인 고용이 무너지는 걸 방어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파월이 그리고 6월달 FOMC에서 분명히 이렇게 말했거든요. 몇 달 내에 물가가 오를 것이다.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관세로 인해 가격이 오를 것으로 보는데 그러니까 금리 인하는 부적절하다라고 분명히 얘기했던 사람인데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물가는 일시적일 것 같고 지금 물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고용이 무너지려고 하니까 지금 당분간은 물가가 어떻든 조금 우선순위 뒤로 미뤄야겠다 이런 뉘앙스 얘기하니까 시장이 환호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뉘앙스 변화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작년 말 2024년 12월만 해도요, 대놓고 트럼프 취임하자마자 들이받았다라는 기사가 나올 정도로 아주 강경했습니다. 트럼프 때문에 물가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금리 인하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할 거라던 사람이 정말 제가 이번에 8월 잭슨홀 미팅 보면서 한 두세 번 돌려봤는데 다른 사람이 서 있는 줄 알았습니다. 완전히 그 뉘앙스가 바뀌어서 시장도 그걸 긍정적으로 해석한 것 같습니다. 다른 미사여구 이런 것보다도 큰 흐름 차원에서 파월이 항복했다 정도 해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다시 이제 그동안 8개월 동안 금리가 동결돼 있었거든요. 4.5%에서 멈춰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이긴 한데 이게 좀 애매했었거든요. 근데 다시 금리 인하가 재개될 거라는 기대감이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관들 중에 하나 보고서 나온 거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UBS라는 기관에서는 이번 잭슨홀 미팅은 중요한 변곡점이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잭슨홀 미팅이 원래 중요한 이유가 이런 정책 변화에 힌트를 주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대로 힌트를 줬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유동성 기대감, 주식시장은 기대감을 먹고 사는 생물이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9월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는 기대로도 먼저 앞서서 환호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중요한 변곡점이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벌써 그래서 이제 시장 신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육질의 파월 의장 AI로 합성된 거 막 영상도 나오던데 파월 극찬하기 시작하는 거죠. 시장이. <laughs> 한동안 막 파월 욕하던 투자자분들이 다시 또 파월이 머니 프린팅 돈 풀기 시작했다, 파월 덕분에 증시가 올랐다 이러면서 막 신났습니다. 그렇죠? 환호하는 개인들이고요. 근육질 장난 아니죠. 근데 합성 기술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 영상도 제가 보여드리다가 이제 좀 말았는데 파월이 근육질 몸매로 막 움직이고 있는 거 보면 진짜 같습니다. 전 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합성이더라고요. 아무튼 그 정도로 지금 시장이 또 좋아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자, 중요한 건 우린 투자자 입장에서 그럼 이런 변곡점에서 어떤 주식들이 또 주목을 받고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되는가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기해봐야 되는데, 한마디로 잭슨홀 서프라이즈 최대 수혜주 해가지고 제가 이제 잭슨홀 미팅 했던 날, 그날 가장 많이 올랐던 ETF 위주로 수익률 상위 위주로 쭈루룩 나열을 해봤습니다. 중요한 거 위주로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니 해도 역시 유동성이죠. 그래서 유동성 하면 대표적인 게 암호화폐 관련주가 되겠죠. 지금 또 미국 증시의 한 테마, 주도 섹터가 암호화폐 관련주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ETF가 무려 14.6% 하루 만에 오르면서 주요 ETF 중에는 가장 많이 오른 걸로 기록이 됐습니다. 비트코인도 4% 같은 날 올랐어요. 하루 기준으로. 그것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비트코인 관련주들 모아놓은 코인 관련 ETF도 오르고 개별주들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많이들 관심 가지시는 것 같은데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도 사상 최고가를 이번에 처음 뚫었더라고요. 잭슨홀 미팅에서 말 그대로 진짜 파월이 들어올린 이더리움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최근 한 4년 동안 박스권이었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이더리움이. 그래서 이번에 뚫어가지고 역사상 최고가 지금 뚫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비트코인이 약간 조용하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요즘 미국 증시 테마에서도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좀 핫합니다. 그래서 채팅창에도 비트코인 얘기보다는 이제 이더리움 관련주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톰리나 피터 틸 이런 유명 투자자들이 또 모아간다고 해서 많이도 관심 가지시는 비트마인, 이런 게 이제 이더리움 1등주, 샤프링크라고 하는 게 이더리움 2등주, 뭐 이렇게 해서 막 이더리움 모으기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나머지도 안 좋은 건 아니고 비트코인 관련주나 ETF들도 파월의 서프라이즈 발언 덕분에 반등을 했는데 유동성 기대감이자 트럼프 정책 테마의 한 축으로 계속해서 이번 사이클에서 좀 강세를 이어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크게 제 생각에는 view가 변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단기 조정이 있을지라도 큰 흐름상에서. 자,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에서도 피터 틸이 이더리움에 완전 꽂혔다 이러면서 또 이제 막 집중 조명을 하더라고요. 요즘 또 이더리움이 좀 핫하죠. 원래 유동성 장세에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게 핫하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7월 달에 소개해드렸었는데 톰리, 피터 틸 이런 또 유명인들이 이더리움 모아가는 회사에 지분 막 투자하고 이러니까 관심 가졌고, 월스트리트저널도 지금 뭐 피터 틸이 희한하게 최근에 투자하는 기업 공통점이 다 이더리움 모으는 회사들이다, 뭐 이렇게 집중 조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7월 달에 올린 영상 한번 보시면 피터 틸이 뭔가 알고 있는 듯이 막 엄청나게 모아가고 있다고 그랬는데 지금 계속해서 지분 늘리는 공시를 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때만 해도 비트코인이 25%고 이더리움이 9%였는데 지금 이더리움이 44%로 올랐습니다. 와, 이 확실히 급등할 때는 이런 동생들이 또 가볍게 올라가죠. 형님보다 또 가벼우니까 동생주들이 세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대신 내려갈 땐 또 더 무섭게 내려가는 것도 리스크 관리는 하셔야겠죠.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암호화폐 관련주들이 역시 가장 강했고요. 두 번째는 금리 민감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니까 요즘 또 스멀스멀 오르고 있는 게 건설주. 원래 금리 내리면서 대출 풀어주고 규제 풀어주면 가장 수혜받고 떠오르는 섹터가 건설이죠. 건설, 주택건설, 건설주 ETF, ITB 오르고 있고, 또 금리 내려주고 소비 회복하고 경기 살아나면 여행들 많이 가실 테니까 항공주 스멀스멀 오르고 있죠. 또 마침 트럼프가 저유가 정책 쓰고 있기 때문에 항공주한테는 아주 좋습니다. 그 항공 기업들의 비용 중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름 가격이거든요. 근데 기름 가격은 싸게 눌러주고 그리고 침체를 막아주면서 파월이 선제적인 금리 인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타격이 없이 가게가 살아나면서 여행들 많이 다니시고 출장도 많이 다니신다 하면 항공주가 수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르고 있고, 당연히 중소형 유동성 수혜로 유망주들도 들썩들썩하고 아크, 중소형주들도 간만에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역시 저금리, 금리에 민감한 게 또 헬스케어 있습니다. 요즘 그래서 제약주, 헬스케어도 야금야금 오르긴 하지만 또 많이 오르는 게 바이오주들. 제가 지난주에 소개드렸었죠. 금리 인하 수혜주로 헬스케어, 제약, 혁신 바이오, 유망주 이런 것들이 강하게 튀어 올랐습니다. 여전히 저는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에선 이쪽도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 우리 기존 주도주는 AI 인프라, 암호화폐, 방산, 원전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 이제 요거 금리 인하 수혜주들도 조금씩 이제 또 관심을 계속 가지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금리 인하 사이클이니까요. 그거 플러스 이제 이거 원자재 관련주들도 막 오르기 시작했어요. 달러도 낮아지고 또 경기도 회복하려는 기대감도 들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지금 막 희귀 금속, 희토류, 광물, 공급망 미국으로 다 옮긴다 이런 것 때문에 지원금도 마련한다 이런 기사 덕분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원자재 관련주들도 가리지 않고 들썩썩했습니다. 원전, 그 다음에 많이 빠졌던 태양광, 신재생, 원자재, 희토류, 리튬 이런 것들도 막 꿈틀꿈틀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방위로 지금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금리 인하와 경기 회복 수혜주들이 꿈틀꿈틀했다. 그 잭슨홀 서프라이즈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분간 이런 주식들도 강한 흐름 이어질 수 있다는 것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먼저 달려가던 나스닥이나 S&P 500은 신고가 먼저 뚫다가 좀 멈추고 쉬고 있는데 다우, 조금 뒤떨어졌던 다우 지수가 올해 처음 신고가예요. 요즘 다우 지수 관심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 정도로 사람들이 지금 기술주, 성장주 이쪽에 많이 몰려 있었는데 오히려 이제 좀 약간 소외된 주식들, 지난주부터 해서 많이 빠진 뭐 제약주, 헬스케어 혹은 경기 민감주, 금리 민감주, 가치주 이런 경기 회복 관련된 주들이 모여있는 다우 지수가 뒤따라 올라오고 있다. 이 정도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빅세븐에서도 먼저 달려갔던 주식들 약간 쉬는 사이에 조용히 알파벳이 올해 2월 이후 또 신고가 뚫었습니다. 물론 호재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메타랑 대규모 계약을 했고 지금 주말간에는 애플 시리의 탑재를 검토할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추측성 기사지만 알파벳도 자체적으로 조용히 스멀스멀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덜 오른 주식들이 좀 따라 오르는 그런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이 오른 것들 좀 쉬어가고요. 그래서 주간으로 보셔도 여기 보시면 빨갛게 나스닥은 빠지고요. 다우는 오른 한 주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기술주, 성장주, 주도주들은 많이 들고 계셨던 분들은 이번 주는 계좌가 조금 안 좋았을 수 있고, 배당주나 가치주나 많이 빠진 것들 위주로 모으신 분들은 이번 주 좀 계좌 쏠쏠한데? 라고 느끼실 정도로 약간 둘이 상반된 분위기긴 했습니다. 한 주간 기준으로. 그래서 개별주들도 다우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건설주, 뭐 캐터필라, 중장비 1등 기업이거든요. 경기가 회복될 수 있다는 기대감, 뭐 금융주, 그리고 엑슨모빌 같은 에너지 회사, 건자재 회사, 사람들이 이제 금리 인하하면 이제 이사도 다니고 인테리어도 많이 할 거라는 그런 기대감인 거죠. 노보노디스크 이런 헬스케어, 제약주, 템퍼스 AI라는 의료 혁신주 이런 것들도 꿈틀꿈틀했습니다. 전형적인 금리 인하 수혜주죠. 반면에 우리가 많이 좋아했던 AI 주도주, 이번 사이클 주도주인 팔란티어는 무려 10% 빠졌죠.
훨씬 더 빠졌다가 반등했는데 이 정도죠. 더 빠졌었죠. 고점 대비 20% 넘게 일시적으로 빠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도 좀 빠지고 악재가 막 많이 부각됐었죠. AI 버블 이러면서. 근데 저는 이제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 좀 쉬어가는 단계다. 제가 굳이 이렇게 다른 것들하고 비교하면서 보여드린 이유가 지금 뭐 증시가 쇼크나 조정받는 게 기술주나 이런 것들 좀 빠지고 이쪽 저평가된 주식들로 돌아가는 그런 상황인 걸 알고 계시면 좀 걱정을 덜 하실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한 주 정리해봤지만 집중적으로 의도적으로 좀 악재를 부각시킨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소수의견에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나중에 기억도 못 하실 거다. 아, 너무 악재 같지도 않은 악재예요. 이게 투자하다 보면은 뭐 MIT 보고서에서 갑자기 뭐 AI는 성과가 없다 이런 보고서 어디, 물론 MIT 유명한 학교죠. 뭐 좋은 학교인데 대단한 학교인데 뭐 이런 거 가지고 주식시장 버블이다. 그리고 갑자기 이제 팔란티어는 40달러도 고평가다면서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읽어보시면 진짜 택도 없는데 그냥 억지 보고서 하나 나오고, 갑자기 뭐 메타가 AI를 중단하니까 이것도 이제 버블 신호 아니냐 그러고, 약간 제가 이제 한 주 동안만 이렇게 악재들 부각시켰는데 다 기억도 못 하실 겁니다. 제가 예시를 들어볼게요. 아니 뭘 기억도 못 하냐, 이거 다 중요한 문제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1월 달에 딥시크 충격이라고 있었습니다. 기억하실 분 계실까요? 지금 말하니까 아 하실 수 있는데 1월 달에 갑자기 중국산 AI 딥시크가 등장하면서 빅테크야 이제 큰일 났다. 이거 데이터 센터고 뭐고 투자할 필요가 없네. 저 얼마 들지도 않은 딥시크가 등장해가지고 이제 AI 인프라 투자할 필요 없어. 엔비디아 필요 없고 AMD 필요 없고 빅테크들 지금 다 한 거 버블이었네. 고점이다 이러면서 막 빠져요. 아무튼 그때 사셔서도 다 돈 버는 거였고, 2월 달에는 갑자기 야 근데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최근에 보니까 데이터 센터 임대를 좀 취소하는 것 같던데 이거 버블 신호 아니야? 이거 고점이다 고점 이러면서 그때 막 주가를 뺍니다. 조정 핑계죠. 그때도 AI 버블론 고점. 야 세계 최대 클라우드 중에 하나인 마이크로소프트가 데이터 센터 임대를 취소하고 있다는 건 이거 엄청난 신호지. 투자 축소. 야 엔비디아고 뭐 다 팔아. 물론 조정의 폭이 충격이 있었죠. 있긴 했는데 결국은 그럴 때마다 부지런히 모으신 분들은 지금 웃고 계시는 거고, 이럴 때마다 겁먹고 이제 파시는 분들은 아 그때 왜 팔았지? 아 짜증난다. 이 뉴스 괜히 봤다 이러면서 화만 나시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당연히 버블 논란 이런 고평가 부담 인정은 하지만 이런 거는 좀 너무 약한 조정 재료 같다. 쉬어가기 위한 조정 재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고점 대비 하락률 현황 보여드릴 건데 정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쉬어가도 이상할 건 없어요. 막 올해 뭐 원전주 이런 거나 AI 인프라주들 기본 2배 3배 오른 주식도 있고요. 50% 이상 오른 것도 있는데 조금 조정 받고 또 8, 9월 좀 쉬다가 또 올라갈 때 시원하게 올라가는 게 주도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AI 인프라 주도주 변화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무한한 낙관론 이런 게 아니고, 물론 이번 주 엔비디아 이제 실적 발표도 봐야겠지만 큰 그림상 AI 인프라 뭐 고점론은 너무 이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도주 좀 쉬어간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많이 빠졌던 소외주가 좀 오르는 장세는 이어질 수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또 이렇게도 많이 말씀하시죠. 지금도 채팅창에서 많이 걱정하시는 게, 아, 잭슨홀 약발 얼마 안 갈 수도 있지 않나요? 지금 단기 반등을 했는데 안 그래도 8, 9월에 악재도 많이 나온다고 하고 계절적으로도 안 좋고 그래서 조금 또 빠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 주장들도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소수의견에 잭슨홀 미팅하는 날 평균적으로 이렇다 그랬는데 진짜 이렇게 신기하게 반등 마감을 했는데, 이거 보시면요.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 통계를 낸 겁니다. 한 애널리스트 분이 통계를 내서 공유해 주신 건데 최근 5년 동안 잭슨홀 미팅 전후로 어떻게 움직였냐 본 건데 보통 5일 전에 빠지더라. 이번에도 5일 전부터 빠졌죠. 경계감 부각 마이너스. 잭슨홀 무서워. 경계감의 차익 실현. 그 다음에 잭슨홀 하는 날 안도랠리. 야, 별거 없다. 이번엔 안도랠리가 세게 나왔죠. 이제 다음 주부터 주 초반에 야, 파월이 항복했대 이러면서 탐욕 랠리 가즈아 이러면서 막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희한하게 잭슨홀 미팅 좀 끝나고 약발이 떨어지고 한 일주일 정도 전후로부터는 팍 빠지더라. 이제 이때부터 9월에 진입하거든요. 9월부터 증시가 보통 이제 조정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게 꼭 잭슨홀 때문만은 아니고 이런 경우가 많더라. 근데 이번에도 이렇게 될지 봐야겠죠. 이럴 수도 있으니까 안심하기 이르다. 또 너무 낙관론에 빠지지 마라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8, 9월에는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베팅 안 하고 좀 가만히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계절적인 요인도 있고 해가지고 괜히 무리한 베팅이나 추가 매수 같은 거를 조금 조심하는 편이긴 해요. 좀 천천히 매수하는 편이긴 해요. 그래서 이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실제로도 좀 더 디테일하게 여기 표시해 주신 분이 있는데 최근 6개년 동안 잭슨홀 미팅 끝나고 주가가 어떻게 됐느냐, 여기 보시면 빨갛게 돼 있는 부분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흐름상 8월에 잭슨홀을 하고 물론 더 오르는 경우도 있었지만 결국은 다시 한번 저점을 찍으려 내려오면서 10월 4일 바닥, 9월 23일 바닥, 10월 4일 바닥, 10월 13일 바닥, 10월 27일 바닥, 9월 6일 바닥. 무슨 말이냐면 잭슨홀 전후로 올랐든 내렸든 간에 그 이후로 9월 달엔 좀 조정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잭슨홀이 중요한 게 아니고 8, 9월 달이 조정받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악재가 뭔가 새로운 게 부각되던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엔비디아 실적을 핑계를 대든, 제가 뒤에서 보여드릴 거지만 다른 고용지표나 물가지표가 핑계가 되든 뭔가 조정 명분을 삼아가지고 조금 조정도 올 수 있을 수도 있다. 이거 어떻게 또 다 맞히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알고 대응하면 좀 낫잖아요. 그렇죠? 마음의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골드만삭스도 아직 안 끝났다. 너무 낙관하지 마라. 마음의 준비해라 하면서 자료를 내놓은 게 9월에 중요한 지표들이 많습니다. 잭슨홀 미팅 끝났으니까 변동성 하나 지나갔고 이제 남은 게 돌아온 주 엔비디아 실적. 엔비디아 실적이 이제 생각보다 잘 나와줘야 AI 인프라 주도주들이 쉬어갔던 게 이제 다시 반등. 야, 역시 엔비디아네. 야, 눈높이가 높았는데 그걸 뛰어넘네 하면 주도주로 다시 복귀하는 거고, 혹시라도 엔비디아가 미스가 나와버리면 이제 조정 핑계 딱 좋잖아요. 지금 AI 버블론, 공포론 이러면서 야, 이거 봐라, 엔비디아 이제 쉬었다 간다 이제 하면서 엔비디아 주가 빠지고 덩달아 팔란티어 빠지고 AMD나 다른 빅테크들도 같이 빼는 용도로 쓰기 좋잖아요. 조정주기 딱 좋잖아요. 이런 거 8월 27일 다시 말씀드릴 거고, 고용지표도 파월 의장이 이제 고용이 무너지는지 봐야 된다 했는데 생각보다 고용이 세게 나왔어요. 만약에 그럼 이제 시장이 또 야 뭐야, 파월이 고용이 무너질 걸 대비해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그랬는데 고용이 이렇게 좋으면은 금리 인하 안 해도 되잖아. 이러면 이제 good is bad. 그러니까 좋은 소식이 나쁘게 되는 거죠. 증시에는. 고용 탄탄하면 또 금리 인하 기대감 떨어지면서 실망 매물 또 쫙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물가 지표 이런 것도 파월 의장이 일시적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세게 나온다, 높게 나온다 이러면은 야, 이거 진짜 일시적인 거 맞아? 파월이 또 틀리는 거 아니야? 참고로 파월이 틀린 적이 진짜 많거든요. 2020년대에도 인플레이션 일시적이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 자기가 틀렸다고 인정하고 그렇게 말 바꾼 적이 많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9월 FOMC 전까지 계속 시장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라는 거죠. 1위 1비 1위 1비 계속해서 이거 맞아? 아니야. 이거 맞아? 아니야 이러면서 9월이 딱 그런 시즌이어가지고 조정 핑계 주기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희일비 하지 말자. 너무 막 이렇게 매일매일 뉴스 추격하면서 보지 말고 차라리 그냥 9월은 그냥 가만히 있자 전략도 나쁘지 않아요. 진짜로. 많이 빠지면 산다, 밀리면 산다, 이 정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실제로 제가 이 장표 만들어졌지만 당분간은 지표에 민감한 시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긍정론자, 강세론자인 톰리조차도 한 9월, 10월 사이에 조정이 좀 있을 걸로 봅니다. 한 10% 내외 좀 세게 조정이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 하지만 연말까지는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그 낙관론자인 톰리조차도 조정은 한 번은 맞아야 된다라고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얘기를 했어요. 당장은 아니고 요 그림상으로 애매하게 적어놨는데 9월, 10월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마크 미너빈이라는 인물도 있는데 이분은 워낙 트레이더라서 이제 관점이 자주 바뀌긴 해요. 워낙 단타 치시는 분이니까. 근데 이제 세게 오진 않고 한 5, 6% 조정 오고 연말 랠리 간다. 어쨌든 지금 대부분의 view는 약간 이렇긴 하죠. 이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다 조정 온다고 하니까 조정 안 올 수도 있지 않냐. 맞습니다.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팔고 기다립니다, 이런 너무 극단적인 선택하지 마시고 들고 있는 건 들고 계시고 현금 좀 갖고 있다가 떨어지면 더 사고 아니면 만다, 이렇게 조금 편하게 대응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타이밍 다 맞추려면 너무 스트레스 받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타델이라는 기관에서는 조금 비관적인 얘기를 했는데, 지금 잭슨홀 끝나고 시장이 좀 기대감이 커졌기 때문에 주식 단기 관점은 상승이지만 이제 8월 말까지 좋았다가 9월 초에 차익 실현이 보통 나온다. 9월 3일이 통계적으로 보통 S&P 고점이다. 증시 고점이고 근로자의 날 이후에 9월 1일이 이제 근로자의 날 휴장이거든요. 이후에 이제 기관들도 8월까지 살 사람 다 샀고 개인들도 8월 달에 다 와르르 몰려들어가지고 9월에는 희한하게 수급적으로 약해진대요. 그래서 여러 가지 요인들이 나쁘게 맞물려서 9월엔 보통 나빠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시타델이 이제 또 이런 거 분석 잘 하는데 올해는 계절성이 잘 맞아 떨어지는 편이다. 그래서 조심할 건 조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까지 무슨 날짜까지 찍어서 전망하는 게 다 맞지는 않겠지만 조심할 땐 조심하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장표 계속 보여드리지만 9월은 1년 중에 최악의 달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일기예보에서 태풍이나 폭풍이 온다 그러면 안 오면 다행인데 올 수도 있다라는 건 대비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큰 그림은 연준이 항복했다가 포커스이기 때문에 기조 전환했기 때문에 9월까지 큰 그림으로 금리나 사이클은 계속 이어질 거다. 증시는 기대감으로 가니까 조정 좀 받더라도 오히려 하락의 매수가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추격 매수는 안 하고 조정 올 때 매수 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쌀 때 매수 이렇게. 자, 그래서 오늘 잭슨홀 서프라이즈 수혜주들도 정리해봤는데 요 주식들도 계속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요 관련 분야들도 또 이슈 있을 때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돌아오는 주는 엔비디아 실적 수요일이죠. 8월 27일 수요일 장 마감하고 엔비디아 실적 역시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엔비디아가 잘 나와주면 다시 반도체 AI 인프라주들이 잘 나갈 수도 있고, 요게 조금 밋밋하게 나와서 미스가 나오면 시장 폭락보다는 AI 인프라주들이 좀 더 쉬어가고 오히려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금리 인하주들, 이런 소외주들, 가치주들로 좀 돈이 분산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이제 벌써 2025년 하반기입니다. 2025년 하반기는 과연 미국 증시 어떻게 될까? 또 어떤 걸 조심하고 어떤 걸 눈여겨봐야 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야심차게 미국 주식 하반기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이 하반기 특강에 포함된 핵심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특히 첫 번째로 하반기 증시를 움직일 메인 키워드 딱 세 가지 골랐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세 가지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딱 키워드를 엄선해서 골라놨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타임라인별로 하반기에 어떤 호재가 있고 어떤 악재가 있고 또 예상 못한 어떤 변수가 있는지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하반기 주목할 주식 15개, 그리고 ETF 5개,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유망주, 또 중소형주들 들썩이는데 유망주 어떻게 투자하고 어떤 것들 눈여겨봐야 되는지 제가 팁하고 노하우까지도 싹 정리해놔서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또 마지막으로 하반기에 특히 어떤 걸 조심해야 되고 그거 관련해서 매수 매도는 어떤 기준으로 하면 좋을지 명확한 참고 지표들 기준 정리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번 하반기 미리 준비하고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정말 핵심 위주로 특강 준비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